이거 지금 왜 녹화를 하느냐면, 하, 이거 말씀드렸, 말씀드렸지만 이거 사람 그 뇌파 전기신호라 했잖아요. 전기신호 잡아서 이 귀에다 쏘는 거예요. 귀에다가. 이거 인지하셔야 됩니다. 이거 기계에서 장소 상관없이 귀에다 쏘는 거고, <clears throat> 지금 여기 집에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에어컨 실외기 돌아가는 그런 소리 있죠. 지금 나잖아요. 항상 이런 소리를 귀에다가 쏩니다. 그 주파수 대역은 한 칠천 헤르츠? 칠천 헤르, 칠천 헤르츠 정도 이렇게 높은 고주파 형태로 들어오고, 이 소리도 녹화가 돼요. 그리고 고개 각도를 이제 조금만 틀어도 한 사십오 도 돌려도 이 소리가 빠집니다. 녹화도 되고 소리도 빠지고. 이거 잠깐 꺼볼게요. 그러니까 이게 그 전동기, 그러니까 원동기 형태로 이렇게 돌아가는 데서 이렇게 소리를 실어서 귀에다가 피폭을 많이 시켜요. 이제 오늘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귀에다가 뭐 그 영상 제가 올린 것 중에 자동차 브레이크 밟으면은 삐삐삐삐 소리 난다 했잖아요. 그거를 변형해서 귀에다 계속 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소리가 일정하지가 않고 이 패턴을 바꾸면 쉽게 얘기하면은 그 특정 소리를 녹화를 하면은 또 패턴을 바꿔서 그렇게 녹화를 하고, 그리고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걸로 유도를 해서 이제 정신건강적으로 이제 유도를 한다고 했잖아요. 이 단순합니다. 이게 단순한데 이 단순한 거를 뭐 기관이나 이제 이런 류의 이제 뇌파 관련해서, 근데 뇌파가 전기 신호라고 이 설명을 하면 문제될 게 없어요. 이거 설명을 못하고 그냥 이제 소리가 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신빙성이 떨어지니까 기관에서 이제 검사를 받아보라고 하는 거고, 이제 전자파도 마찬가지죠. 전자파도 전기장, 자기장이잖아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뇌파 전기 신호를 그 휴대폰처럼 안테나 역할을 해서 그 특정 사람한테 전기 자극이랑 소리, 진동 피해 세 개를 주는 거예요. 세 개. 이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전파 무기고 미국에서 얘기하는 마인드 컨트롤 무기예요. 딴 게, 딴 게 아니라. 그래서 생각하는 뇌파 패턴에 따라서 소리를 귀에다, 이 공간에서도 다 연결이 되어 있죠. 전자제품, 모든 전자제품은 블루투스랑 연결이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게 허구가 아니라 그 블루투스 연결하는 것도 이 뇌파 신호의 패턴에 따라서 변형을 해서 이제 피폭을 사람한테 이제 뇌파 교란을 하는 거죠. 그리고 인체 그 장기들, 그 생체 신호 있잖아요. 뭐 심박, 근전도, 뭐 근육을 튕기게 한다거나, 뭐 지금도 뭐 소리, 이 손에 손 떨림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떨림이 수전증으로 알고 있잖아요. 아니에요. 극초단파를 맞으면 이렇게 그 뇌에서 반응하는 게 아니라 그 외부 자극으로 인해서 그 떨린다는 게 느껴집니다. 그게 이거 보여드렸잖아요. 이거 대구 남부경찰서에 거기 형사지원팀에 있는 분한테도 설명을 드렸는데 얘가 파르르 떱니다. 파르르 떨, 떨어. 그리고 특정 공간에 지금 여기 보면은 물이 있잖아요. 저 영상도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 물이 떨린다거나 이런 외부적인 자극이라는 게 이제 저런 것들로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 <clears throat> 그래요.
지금 심장 쪽으로 피폭을 너무 많이 받아서 하, 참 모르겠습니다. 그냥 뭐 왜 뭐 각자 계기가 있겠죠. 이게 특정 사람만이 맞는 게 아니라 그 설명드렸지만 이걸 사 년 동안 맞으면서 내린 결론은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맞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 광활한 우주에 인공위성을 보내서 지구로 사진 전송도 하고 다 하잖아요. 그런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